지금부터 한 개의 그림 카드를 보시고 삼 초 뒤에 같은 그림 카드 한 장을 찾아주세요. 일 단계에서 십 단계까지 난이도는 점점 올라갑니다. 시작합니다. 아래 캐릭터 그림을 잘 기억해 주세요. 잠시 동안 기억을 유지하세요. 앞에서 보았던 같은 그림을 찾아주세요. 아래 고양이 그림을 기억해 주세요. 잠시 동안 기억을 유지하세요. 앞에서 보았던 같은 고양이 카드 한 장을 찾아주세요. 아래 카드 그림을 기억해 주세요. 잠시 동안 기억을 유지하세요. 앞에서 보았던 같은 그림을 찾아주세요. 아래 카드 그림을 기억해 주세요. 잠시 동안 기억을 유지하세요. 앞에서 보았던 같은 그림을 찾아주세요. 아래 카드 그림을 기억해 주세요. 잠시 동안 기억을 유지하세요. 앞에서 보았던 같은 계란을 찾아주세요. 아래 카드 그림을 기억해 주세요. 잠시 동안 기억을 유지하세요. 앞에서 보았던 같은 강아지를 찾아주세요.
아래 카드 그림을 기억해 주세요. 잠시 동안 기억을 유지하세요. 앞에서 보았던 같은 그림을 찾아주세요. 아래 카드 그림을 기억해 주세요. 잠시 동안 기억을 유지하세요. 앞에서 보았던 같은 강아지를 찾아주세요. 아래 카드 그림을 기억해 주세요. 잠시 동안 기억을 유지하세요. 앞에서 보았던 같은 그림을 찾아주세요. 아래 카드 그림을 기억해 주세요. 잠시 동안 기억을 유지하세요. 앞에서 보았던 같은 오리를 찾아주세요. 여러분은 오늘 몇 문제 맞히셨나요? 일곱 개 이상 맞히셨다면 당분간 치매 걱정이 없을 정도로 뇌가 활발한 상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퀴즈코리아와 함께 일 일 일 퀴즈를 하시면 백이십 세까지 뇌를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늘 함께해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